ENFJ남자 ESTJ여자 성향. ENFJ 남자는 따뜻한 배려와 강한 리더십을 가진 사람이야. 겉으로는 활발하고 자신감 넘치지만 속에는 책임감과 헌신을 품고 있지. ESTJ 여자는 현실적이고 체계적인 추진력을 가진 사람이야. 겉으로는 단호하고 주도적이지만 속에는 책임감과 신뢰를 중시하지. 둘의 만남은 배려와 실행이 만나 강력한 시너지를 내는 조합이야. 연애 시작. ENFJ 남자의 따뜻한 배려와 주도성은 ESTJ 여자의 신뢰를 얻어. ESTJ 여자의 추진력과 현실적인 감각은 ENFJ 남자의 마음을 사로잡지. 서로의 강점이 어우러지며 연애의 시작은 든든하고 안정적이야. 조심해야 하는 행동과 말. ENFJ 남자가 지나치게 감정적으로 몰입하거나 간섭하면 ESTJ 여자는 답답해해. ESTJ 여자가 지나치게 통제적이거나 자기 방식만 고집하면 ENFJ 남자는 피로감을 느껴. 즉, 과한 감정과 과한 통제가 균형을 깨뜨릴 수 있어. 추천하는 카톡 멘트 예시. ENFJ 남자가 ESTJ 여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네 추진력이 정말 든든해. 너의 단호함이 나한테 자극이 돼. 오늘은 내가 준비했으니 넌 즐기면 돼. 네가 곁에 있으면 내가 더 단단해져. ESTJ 여자가 ENFJ 남자에게 하면 좋은 멘트. 네 따뜻한 배려가 늘 고마워. 너의 리더십이 든든하게 느껴져. 네가 내 이야기를 귀 기울여줄 때 힘이 돼. 너와 있으면 내 계획도 더 확신이 생겨. 핵심은 ENFJ 남자는 차분한 여유를 담아야 하고 ESTJ 여자는 배려와 유연함을 보여줄 때 관계가 깊어진다는 거야. 헤어짐의 원인. ENFJ 남자의 과한 간섭은 ESTJ 여자에게 부담이 되고 ESTJ 여자의 과한 통제는 ENFJ 남자에게 답답함으로 다가와. 균형이 무너지면 쉽게 멀어질 수 있지. 재회 가능성과 방법. 재회의 열쇠는 역할 조율이야. ENFJ 남자는 따뜻함 속에서 침착함을 보여야 하고 ESTJ 여자는 추진력 속에서도 배려를 담아야 해. 배려와 실행이 조화를 이룰 때 다시 이어질 수 있어. 오늘은 ENFJ 남자와 ESTJ 여자의 연애 흐름을 알아봤어. 다른 MBTI 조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줘.